세 점을 지나는 또 원의 방정식 일반형에 대입하라는 얘기지. 일반형 x제곱 더하기 y제곱 ax by 플러스 c는 영까지 적어 놓으시고 점 세 개를 갖다가 대입합시다. 자, 일단 첫 번째 a라는 점 마이너스 이 몇이다? 육이다. 그럼 마이제곱 사, 삼제곱 육, 삼십육, 사 더하기 삼십육이니까 몇십? 사십에다가 마이너스 이하고 육을 엑스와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 하나 있고 플러스 육 비도 있고 씨까지 더하고 영이다. 자, 그럼 이제 b를 갖다 대입하자. 자, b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이야. 그럼 마오제곱 이십오, 삼제곱 구, 이십오에 구 더하면 삼십사가 될 거고, 마오, 마삼, 엑스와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오 에이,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c는 영이다. 자, 이제 마지막 c 갖다 대입하자. c는 좌표가 이, 마이너스 몇이래? 이래. 그러면 이제곱 마이제곱 더하면 사 더하기 사니까 팔에다가 이랑 마이 엑스와이 대입하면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c는 영이다. 됐지? 자, 이제 그 다음 단계가 뭐야? 두 개씩 빼는 거잖아. 그럼 누가 사라져? C가 사라지지. 첫 번째 식, 두 번째 식 뺄게. 그럼 사십에다가 삼십사 빼니까 육이고요. 마마 플러스로 바뀌니까 오 에이 빼기 이 에이지. 자, 그래서 몇 에이가 될 거고 삼 에이가 될 거고. 자, 또 마찬가지야. 마마 플러스로 바뀌잖아. 그지? 그러면 육 비 플러스 삼 비니까 총 몇 비가 돼요? 구 비가 되네. 그리고 C는 사라지면 몇이야? 영이지. 그럼 삼으로 약분하면 이 더하기 A 더하기 삼 비가 영이에요. 요렇게 나오겠다. 그죠? 자, 이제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거를 뺄게. 그럼 삼십사에다가 누구 빼는 거야? 팔 빼는 거니까 이십육이 되겠지. 자, 그래서 이십육에다가 그 다음에 빼면 마이너스지? 그럼 마이너스 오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칠 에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마마 플러스로 바뀌잖아. 그럼 마삼 비에다가 이 비 더할 거니까 마이너스 비는 영이야. 그럼 이제 이거 둘을 연립할 거지? 그럼 이제 삼 비, 삼 비로 맞춰주는 게 좋기 때문에 자, 요 노란색 식에다가 전부 다 몇 배를 좀 해주겠다? 세 배를 해주겠다. 그러면 이십육에 몇 곱하면 삼 곱하면 삼, 이, 육, 육삼, 십팔, 칠십 누가 될 거고 팔이 될 거고 마이너스 칠, 삼, 이십일 에이에다가 삼 곱할 거니까 마이너스 삼 비는 몇이다? 영이다. 이렇게 나오겠다. 그죠?
자, 그럼 이제 초록색과 노란색 연립할 건데 삼 비 마 삼 비니까 둘을 뭐하면 더하면 b가 사라지겠다. 그지? 그러면 이에다가 칠십팔 더할 거니까 팔십이 될 거고, 자, a에다가 마이너스 이십일에 더하면 마이너스 이십 에이가 되고 b는 사라지면서 영이잖아. 그지? 그러면 깔끔하게 a가 몇일 수밖에 없어요? 사일 수밖에 없는 거지. 그지? 그래서 a는 몇이다? 사다. 그럼 이제 a에 사 집어넣게. 그럼 이에다가 사 더하면 육이잖아. 그지? 그럼 육 더하기 몇 b가? 육 더하기 삼 비가 영이네. 그럼 b는 누가 될 거야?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자, a가 사야. 그럼 이제 a에다가 사 갖다가 대입하고 b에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되겠지. 그지? 그러면 팔 더하기 팔이니까 십육, 뿔뿔 바뀌어서 이, 이, 사잖아. 그 십육에다가 사 더하면 이십이네. 그럼 이십 더하기 c가 몇인 거야? 영인 거지. 그지? 자, 그러면 c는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몇십 나오는 거야? 이십 나오겠지. 그지? 그래서 A, B, C를 일반형에 갖다가 뭐하자? 대입하자. 그럼 이제 내가 원하는 원의 방정식은 x제곱에 플러스 y제곱, a가 사니까 플러스 사 엑스, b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 와이, c가 마이너스 이십은 몇이다? 영이다. 그지? 그러면 얘 이제 완전 제곱식 만들어서 중심이랑 반지름도 구해볼게. x제곱이랑 사 엑스 완전 제곱식이지? 그 절반 생각하면 x 플러스 이의 제곱에 플러스 y제곱에 마이너스 이 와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이의 절반 마이너스 일이니까 y 빼기 일의 전체 제곱에다가, 그지? 자, 우변은 숫자 제곱 숫자 제곱 그대로 쓰는 거잖아. 이 제곱 사에다가 더하기 마일 제곱 일에다가 그 다음에 상수항 마이너스 이십은 뒤로 넘겼다라고 생각하면 플러스 이십이 될 거고, 그래서 계산하면 이십 몇 나올 거야? 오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지? 그러면 중심 구하라고 했으면 중심은 영 되는 값 부호로 반대로 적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 일이 될 거고요. 자, 반지름은 이십오에 누구 씌운 거야? 루트 씌운 거잖아. 그지? 그럼 루트 이십오니까 반지름은 누가 될 거다? 오 이렇게 되겠죠. 그지? 그래서 일반형에 대입해서 연립하는 건데 좀 꼼꼼하게 계산하셔야 됩니다.